안녕 동생들, 한국피부과학연구원 원장 안언니야. 오늘은 동생들에게 페트롤라툼에 대해 설명해 줄게. 혹시 이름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 화장품 성분에 관심이 많지만 이런 성분은 처음 들어본다고? 그럼 이 이름은 어떨까? 바세린. 아마 다들 알고 있는 이름일걸? 바세린은 우리나라에선 거의 일반 명사처럼 쓰이고 있지만 사실 성분명이 아니라 상품명이야. 무려 백오십여 년 전부터 페트롤라툼이라는 석유 젤리에 바세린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판매하고 있는 것 뿐이지. 집에 바세린이 있다면 라벨을 한번 살펴봐. 성분에 페트롤라툼 백 퍼센트라고 쓰여 있을 거야. 페트롤라툼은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승인한 피부 보호용 일반 의약품이면서 화장품의 원료로도 아주 많이 사용하고 있어. 각질이 벗겨진 후 거칠어진 피부 표면을 부드럽게 회복시켜 줄 수 있고, 피부 표면의 장벽을 형성해서 수분을 가둬두기 때문에 경피 수분 손실량을 거의 구십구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해. 그래서 페트롤라툼 발라주면 손이나 입술이 갈라지고 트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페트롤라툼은 단독으로 쓰이기도 좋고 여러 원료들과 함께 배합해서 사용하기도 좋아. 하지만 다소 끈적이고 기름져서 트러블이 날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어. 그 밖에도 페트롤라툼은 경미한 찰과상, 화상 등의 피부 손상을 입었을 때나 건조한 두피 비듬을 개선하는 데에도 효과가 있다고 해. 또 마찰을 줄여주는 윤활제 역할도 할 수 있어서 자전거, 마라톤, 레슬링 같은 피부에 마찰이 많은 운동 시 사용하기도 하는 등 한 세기가 넘도록 정말 다방면에서 활용되고 있어. 그런데 대체 어떻게 석유로부터 페트롤라툼이라는 유용한 성분을 발견하게 된 걸까? 천팔백오십구 년 미국 펜실베니아의 유전에서 석유 굴착 장치가 고장을 일으켰어. 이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굴착 장치에 끈끈한 젤리 같은 물질이 생겨 있는 게 처음 발견되었지. 석유 굴착 노동자들은 이 석유 젤리가 베인 상처나 화상에 효과가 있을 거라 믿고 몸에다가 발랐다는 거야. 지금 들어서 정말 말도 안 되지. 하지만 신기하게도 석유 젤리는 정말로 상처 치유에 효과가 있었어. 부상 부위에 문지르면 통증이 줄고 상처가 더 빨리 나았다는 거야. 물론 실제로는 석유 젤리가 상처를 직접 낫게 한 것보다는 상처 위에 층을 형성해서 수분을 가둬두고 상처의 이 차 감염을 막음으로써 상처 회복이 빨랐던 거지만 말이야. 이때 미국의 젊은 화학자였던 로버트 체스브루는 펜실베니아로 여행 갔다가 우연히 석유 젤리를 알게 되었고 상업적 잠재력을 한눈에 알아봤어. 수년의 연구 끝에 석유로부터 밝은 색의 석유 젤리를 정제해냈고 천팔백육십오 년 마침내 페트롤라툼 제조 공정에 대한 최초 특허를 받았다고 해. 그리고 페트롤라툼에 바세린이라는 상표를 붙여서 판매를 시작했지. 놀라운 건 로버트 체스브루가 바세린을 판매할 때 직접 본인 피부를 태우고서 그 자리에 발라 보이며 과거의 부상도 이렇게 나은 거다 하면서 광고했다는 거야.
이렇게 노력한 끝에 천팔백칠십사 년에는 미국 전역에서 분당 사백 통이 팔렸을 정도라니 어마어마하지. 근데 더욱 대단한 건 로버트 체스브로가 무려 구십육 살의 나이로 죽을 때까지 건강을 위해 매일 바세린을 먹었다는 이야기가 있다는 거야. 건강의 비결을 물으면 하루에 한 숟갈의 바세린이라고 대답을 했다나? 이쯤 되면 안전성에 대한 이야기도 해야겠지. 페트롤라툼은 식품 첨가물, 피부 보호용 의약품, 안구 및 항문직장 의약품 등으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성분이야. 하지만 최근에는 석유 정제 시 나올 수 있는 미네랄 오일 방향족 탄화수소와 폴리방향족 화합물이 잠재적으로 발암물질이라는 안전성 이슈가 대두되고 있어. 이건 페트롤라툼 제조 과정에서 발암물질이 함께 생성될 수 있다는 뜻이라서 이천십오 년 독일의 한 소비자 단체는 페트롤라툼 기반의 제품을 입술에 바르지 말라고 주장하기도 했어. 이천십칠 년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페트롤라툼에서 최대 일 퍼센트가량 미네랄 오일 방향족 탄화수소가 발견되었다고 해. 이러다 보니 이유에서는 페트롤라툼의 모든 정제 과정을 문서로 남기도록 하고 있고, 캐나다에서도 고도로 정제된 페트롤라툼만 제품에 사용하도록 정해져 있어. 즉, 적절하게 정제되어 발암물질 생성되지 않는 안전한 페트롤라툼만 제품에 쓰이게끔 엄격히 관리하고 있다는 거지. 페트롤라툼 제품의 대표 주자인 바세린의 경우 제조사인 유니레버에서 세 번의 정제 공정을 거쳐 제조하고 있다고 밝혔어. 실제로 제품에는 세 번의 정제 과정과 제품의 순도를 보장하는 실이 붙어 있는데 이건 제품의 안전성을 보장하겠다는 의미라고 해. 어때 동생들? 처음엔 어렵게만 느껴졌던 페트롤라툼이라는 이름이 이제 제법 익숙하게 느껴지지 않아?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알고 싶은 성분이 있다면 댓글 남겨줘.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 안녕!